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 살아온 지난 과거의 세월들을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되돌아보게 되면 참 고단하고 눈물의 연속인 그런 날들이 계속돼서 펼쳐지게 되죠. 그런 그들의 삶을 보고 있노라면 사실 같은 하나님을 모시는 입장에서 봤을 때 참 마음이 아프고 그 가운데에 여러 가지의 감정들이 들게 됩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 선배들의 신앙의 모습과 그렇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감정들을 느끼는 것일지도 모르죠. 우리 한국교회 선배들의 신앙의 역사도 마찬가지, 마찬가지 아니었습니까? 핍박받고 박해받고 그렇게 몰래 몰래 예배드리면서 오늘날까지 이 신앙을 이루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따뜻하고 튼튼한 예배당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며 평온하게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고단한 세월을 그들이 어떻게 이겨낸가를 참 들여다본다면 참 신비한 일이 아니다, 신비한 일이 아닌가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인간적인 방법과 계획과 또 생각들로 봤을 때, 그렇게 계산해 봤을 때 어떤 상황의 반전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이 그런 고단한 세월들을 이겨낸 것은 정말 신비한 일이다라는 그런 묵상들이 절로 나오게 됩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죠. 인간의 계획과 계산 가운데에 오늘 본문을 들여다보게 된다면 그들의 앞에 참 희망이 없어 보이고 앞으로 살 어떤 용기라든가 아니면 그런 긍정적인 기색들이 참 이루어지기 힘든 배경 가운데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 신비한 일의 단면을 별것 아닌 것처럼 그들이 이겨낸 이런 역경의 환경 가운데에서 그들이 이겨낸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별것 아닌 것처럼 우리에게 툭 보여주게 됩니다. 우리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신앙적 원리를 발견할 수 있을 텐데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정도의 신앙적 원리를 발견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그들이 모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다라고 사실 어제 본문 가운데 마지막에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포로 생활을 끝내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어떻게 몇 명이 돌아왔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각자 흩어졌더라 라고 말하면서 어제 본문이 끝나게 되죠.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오늘 본문의 첫 절, 일 절을 읽어보니까 그들이 모였다라고 말하죠. 특별히 그들이 모인 배경을 살펴보니까 일곱째 달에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일곱 번째 달이라는 것은 유대력의 칠월을 말합니다. 이 칠월은 이 유대인들에게는 참 중요한 절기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해하기, 이해하기 쉽게 말한다면 명절과 다름이 없는 것이죠. 중요한 명절, 중요한 절기 가운데에 이 칠월이 있는데 그 절기는 바로 수장절 그리고 초막절이라고도 부르는 그런 절기가 있습니다. 그 초막절을 기념하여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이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예루살렘 가운데에 모인 이유는 사실 이 율법의 그 규례대로 행동한 겁니다. 레위기와 신명기 십육 장에도 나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율법의 규례 가운데에 반드시 예루살렘에 모여서 그 절기를 같이 기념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절기 가운데서 특별히 오늘 본문 가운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무엇을 하겠습니까? 우리는 명절 때 모이면 저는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만 화투 치고 그림 맞추기 놀이하고 윷놀이하고 그런 놀이들을 하죠. 그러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지금 그런 놀이들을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 가운데에 그들은 이런 아픈 역사 가운데에 그리고 특별히 포로 생활을 마치고 끝내고 돌아온 그들의 심령 가운데에 그런 놀이를 할 겨를이 있겠습니까? 실제로 수장절 초막절에 어떤 놀이를 하는지 기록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기쁜 날이 결코 아니기 때문이죠. 오히려 아픈 역사의 연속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들이 같이 모여서 조상들의 과거를 되짚어보고, 되짚어보고 그 가운데에 한마음 한뜻으로 모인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율법이 그것을 분명하게 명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모이고 싶지 않아도 오늘 본문 가운데에 절기를 기념하여서 모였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볼 때에 우리가 이 수장절과 초막절, 수장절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초막절이라고도 부르는 이 칠월달 가운데 있는 절기를 기념하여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령이 그런 감정이 그런 것이었다라고 결코 생각할 수가 없지요. 왜냐하면 그때 이 모인 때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절기를 기념하여서 모인 때는 평온하고 평탄한 생활 가운데에 일상을 영위하다가 아, 내일이 그 명절이지, 이때가 우리가 모여야 하는 그 절기이지 라는 생각 가운데에 모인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앞장에서도 숨가쁘게 살펴봤습니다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이 포로 가운데에서 칠십여 년 이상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이제 고국으로 돌아온 몸입니다. 자신들의 삶의 터전이 다 무너지고 조상들이 이루었던 이 삶의 여러 가지 기반들이 다 황폐해진 생활 가운데에서 그들이 흩어졌다가 이 절기를 기념해서 모인 것이라는 겁니다.
자신들이 예배했던 성전의 터는 오늘 본문 가운데에도 아직 짓지도 못했습니다. 자신들이 생명처럼 귀하게 여겼던 하나님의 임재가 상징되었던 그 성전터는 아직 짓지도 못한 채 그 절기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령은 지금 어떻겠습니까? 그 상한 심령 가운데 말 그대로 상처받고 깨진 심령으로 주 하나님 앞에 모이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상들의 율법을 기억하고 그때에 모인 이때는 그야말로 이스라엘 전체의 생존의 문제와 직결되는 문제였습니다. 단지 먹고 사는 문제, 그런 웰빙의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계획을 어떻게 경험할 것인지, 그리고 그 계획과 인도하심이 앞으로 우리 민족에게 계속될지 계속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에 말 그대로 영육의 생존 가운데에 그 중요한 문제 가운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절기를 기념하여서 모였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절기를 기념해서 모인 이 순간은 정말로 중요한 순간입니다. 사냐 죽느냐, 그 중요한 기록 가운데에 지금 있는 것이죠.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모습을 보면 한 동물이 떠오릅니다. 우리 지구에서 가장 살기 어렵다는 혹독한 환경이 있다고 하는 극지방, 특히 이 남극지방에는 아무것도 못 살 것 같습니다. 정말 춥지 않습니까? 오늘도 꽤 춥던데 남극에서는 정말 영하 수십 도의 그런 극한의 환경이 있으니까 어떤 동물도 살기 어려워 보이죠. 그런데 그 추운 환경 가운데에서도 아주 귀여운 펭귄이라는 동물이 삽니다. 이 펭귄이라는 동물은 그 극지방에서 살 수 있도록 유리하게 신체 구조를 가졌죠. 그런데 그 동물도 블리자드라고 불리우는 아주 강한 눈보라가 몰아치면 수많은 객체들이 동사에서 얼어 죽어 나간다고 합니다. 그럼 그런 강한 눈보라가 올 때 어떻게 생존할 것인가? 딱 생존 전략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일해요. 모이는 겁니다. 둥그랗게 원을 짜서 모이고 가장 바깥에 있는 이 펭귄이 추울 때쯤 되면 점점 그 무리 속으로 파고들고 가장 안에서 따뜻하게 지내던 이 펭귄은 다른 객체를 위해서 원 밖으로 나가고 계속해서 이 원을 그리며 빙글빙글 이렇게 돌게 됩니다. 그걸 huddling이라고 부르는데 펭귄은 그 극한 추위 가운데에서 자신들의 생존 전략을 자연스럽게 터득한 것이죠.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의 규례 가운데에서 사실 모였습니다만 규례가 아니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생존과 직결되는 현재의 상황 가운데에서 이 모든 일들을 다 깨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아래 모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기억하면서 지금 이 현장 가운데 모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그 사로잡힌 은혜 공동체 가운데에 서로 아픔을 나누고 그 가운데에 자신의 조상들이 했었던 뼈아픈 과오를 되짚어보면서 지금 모인다는 것은 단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명절을 맞아서 그 때가 왔으니까 고향으로 돌아가는 그런 정도의 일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모든 삶의 방향을 쥐고 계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 삶 가운데도 있다는 확신과 더불어서 자신들의 조상들이 실제로 경험했던 그 경험과 역사와 그리고 과거의 여러 가지 패배의 모습들과 이런 모든 것들을 떠올리면서 함께 모이는 지금 이 순간, 지금 이스라엘에게 정말 필요한 명약이 있다면 현재 모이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삶의 신앙적 원리를 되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삶의 터전이 무너질 때, 그리고 특별히 우리가 다 겪었지 않습니까? 코로나의 지난 세월 동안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그렇게 고민했습니까? 바로 모이는 것 아니었습니까? 어떻게 모이는지는 여러분들께서 잘 생각하셔도 지금 다 스스로 답을 내릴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우리가 그 지난해 과거의 세월 가운데에서 모이기 위해서 고민했던 것을 생각해 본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재 이 모이는 이 감정을 우리가 약간이나마 간접적으로나마 동감할 수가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신앙적 원리는 모여서 은혜를 기억했다라는 겁니다. 단지 모여서 이 생활을 영위하고 유흥과 유희로서 지내는 것이 아니라 모여서 그들이 한 것은 은혜를 기억했다는 것이죠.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초막절을 지키면서 자신들의 번듯한 집 옆에, 발코니 옆에 이렇게 초막, 천막들을 지키고 그 가운데에 규례가, 아, 그 율법의 규례들을 지킵니다. 심지어는 호텔에도 그런 초막이 있어요. 절기가 오면 그 호텔에도 초막을 세웁니다. 그런 정도로 그 율법과, 율법과 규례를 성실하게 지킵니다. 자신들의 과거를 기억하는 겁니다. 포로, 포로귀환 시대에 무너진 이 조상들의 터전과 하나님의 찬란했던 그 영광과 은혜가 가득했던 성전터를 보면서 지금은 무너져버린 그 은혜와 영광은 이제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는 그 성전터를 기억하면서 그들이 무엇을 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겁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다 보니까 실제적인 행동으로 그들의 삶이 실제적인 행동으로 실천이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본문 가운데 어떤 것을 실천합니까? 바로 제단을 쌓지 않습니까?
제사장들이 돌 하나, 돌 두 개 이렇게 하나하나 쌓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정말 고요한 중에 그들의 심령 가운데에 아마도 눈물이 강수를 이뤘을 겁니다. 우리는 익히 상상할 수 없는 모든 것들이 결핍되어져 버린 상황, 생활을 지나지 않은 특히 저 같은 세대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눈물이 강수를 이루는 이 심령을 다 동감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현재 자신들이 이뤘던 모든 생활들이 다 무너져 버린 가운데에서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계획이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상황 가운데에서 정말 말 그대로 눈물이 강수를 이루는 가운데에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제단의 단을 쌓고 있었을 겁니다. 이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인도하심만을 구하고 기다리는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에게 그것 말고 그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지금 이스라엘에게는 그것 말고는 중요한 게 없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아주 상한 심령 가운데에, 정말 메마른 심령 가운데에 오직 눈물만을 흘리면서 애통하는 가운데에 오늘 이 제단을 쌓았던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삼 절 말씀을 볼까요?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바벨론이라고 하는 가장 강력했던 이 역사를 가진 그리고 힘을 가진 그 이방국의 눈치를 보면서 단순히 슬퍼하는 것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그들의 심령 가운데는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두려움 가운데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절박한 상황 가운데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절박한 상황 가운데에서 여호와의 제단을 한 개, 두 개 쌓아놓는 이 상황 가운데에 이스라엘에게 희망이 없어 보입니다. 그들의 심중 가운데에는 정말 이제 어떤 빛이 없어 보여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다음 절입니다. 오 절 말씀의 하반절을 보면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물을 드리되 어떻게 드렸다라고 하고 있습니까? 기쁘게 드리되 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모든 생활의 기반들이 다 무너지고 나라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여러, 여러, 여러 가지 있을 텐데 영토, 국민, 그리고 주권, 그들에게 있는 것들이 하나도 없단 말입니다. 나라라고 부를 수 있는, 온전한 나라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다 무너진 상황 가운데에서 주변 강대국들의 눈치를 보면서 이 제단을 쌓고 있는데 그 제단을 쌓고 있는 예배자들의 심령은 어떤 심령이었다고요? 기쁜 심령으로. 기쁜 가운데에 그 제물과 번제의 단을 쌓고 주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신들의 조상을 먹이고 입히셨던 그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완전히 단절되고 끝난 것이 아니다는 사실, 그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주님 앞에 신실하게 나아갈 때에 그 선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가운데에 우리를 다시 인도하실 것이라는 확신 가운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이 상한 심령 가운데에도 그리고 이 열악한 환경 가운데에도 오직 기쁘게 제사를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살펴볼 수 있는 신앙적 원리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모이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었습니다. 본문의 이스라엘 상황은 이 원리들을 실제로 이뤄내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나라는 망했고 민족은 포로로 끌려갔고 하나님의 임재는 더 이상 없는 것 같았습니다. 모든 삶의 터전이, 터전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끝내는 기쁘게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그들이 반신반의하며 예배드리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저 명절이 다가와서 한 명, 두 명 모이는 것이 아니라 일제히 그 절기를 기념하여서 모이고 일제히 그들이 같은 마음으로 그 제단 가운데 상한 심령으로 나아가고 일제히 그들이 같은 마음으로 기쁘게 제물을 드렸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만을 바라며 예배하는 그들을 볼 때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모른다라고 하시겠습니까? 평화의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삶의 터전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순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도 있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고 민족인 그 이스라엘도 있었지 않습니까? 당연히 우리 삶 가운데에도 그런 삶의 터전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그런 역경과 고난들이 다가올 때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그 삶의 터전을 지나고 있는 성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오직 주 하나님의 은혜 공동체 가운데에 모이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지키셨던 은혜를 생각하면서 앞으로도 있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오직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가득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계획을 거두지 않으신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을 향한 계획을 거두지 않으시고 매 순간 가운데에 오직 선하신 뜻으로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